다수의 매체들은 다가오는 시즌이 끝나면 제가 맨체스터 시티를 떠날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확실하게 정해진 것은 없고 우리의 미래는 아무도 알 수가 없습니다. 이번 시즌 우리가 프리미어리그에서 우승을 했지만 챔피언스리그 탈락과 FA컵 결승에서 우리의 라이벌 팀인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게 패배한 것 때문에 다수의 홈팬들의 기대치에 부응하지 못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동안 저를 위해 많은 응원을 해준 팬들의 마지막 기억에는 최고의 모습으로 기억되고 싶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가오는 시즌을 완벽하게 준비할 것이며 이번 시즌 아쉬웠던 것을 수정 보완할 것입니다. 우리에게 그동안 미친 듯한 활약상을 보여주었던 토트넘의 에이스가 거부할 수 없는 조건을 우리 맨체스터 시티는 준비하고 있습니다. 제가 손흥민에 대한 영입을 자신 있어 하는 이유는 바로 이것이고 최대한 그와 좋은 추억을 쌓고 싶습니다. 다음 시즌을 끝으로 맨시티를 떠날 것으로 예상되었던 과르디올라 맨시티 감독은 자신의 미래에 대해 아직 확실하게 정해진 것은 없다고 선을 그었는데요. 뿐만 아니라 맨시티의 보강을 위해 손흥민이 거부할 수 없는 조건을 준비 중이라고 밝혀서 토트넘 내부와 현지 축구 분석가들 사이에서 크게 화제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세한 내용을 월드TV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시즌이 끝나고 선수들의 대거 이동이 예상되는 가운데 아무래도 현지 축구 분석가들 사이에서는 네임드 있는 스타들의 이적 소식을 관심 있게 다루고 있는 상황입니다. 레전드 공격수이자 영국 현지에서 축구 분석가로 활동하고 있는 마이클 오언은 손흥민에 대한 소식을 전했습니다. 토트넘은 손흥민의 재계약을 확신하고 남아있는 선수 생활을 토트넘에서 해주기를 바라고 있지만 현실은 정반대로 돌아가는 분위기이다. 토트넘의 레비 회장은 어떻게든 손흥민을 붙잡고 싶어 하지만 그와 동시에 최대한 손흥민을 활용하고 나서 장기 계약을 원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손흥민의 재계약을 기정사실화하는 소식을 레비 회장은 언론 플레이를 통해 지속적으로 활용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타구단의 관심을 차단하는 효과를 기대하고 있다. 실제로 이러한 불확실한 정보 전달로 인해 손흥민을 원하고 있는 리버풀과 맨체스터 시티는 피해를 보고 있는 상황이다. 레비 회장은 다가오는 여름에 손흥민에게 파격적인 조건과 함께 장기 계약을 맺을 것이라고 다수의 매체들에게 설명하고 있지만 토트넘 내부 직원을 통해 알게 된 사실은 이와 상반되는 의견을 증언하고 있다. 토트넘의 레비 회장은 손흥민의 가치를 인정하고 있지만 1년 연장 계약 옵션을 먼저 실행한 뒤 손흥민과 연장 계약을 맺길 원하고 있으며 이 같은 레비 회장의 숨은 의도는 악랄하다고 판단된다. 먼저 1년 연장 계약을 맺고 나서 손흥민의 활약을 지켜보고 난 뒤 혹시라도 손흥민의 기량이 저하되는 모습을 보인다면 장기 계약이 아닌 또다시 단기 계약을 제시할 것으로 알려졌다. 이 같은 소식이 알려지자 그동안 손흥민을 원하고 있던 리버풀과 맨체스터 시티는 손흥민을 영입하기 위해서 보다 적극적으로 영입전에 뛰어들기 시작했다. 이러한 상황에서 맨체스터 시티의 과르디올라 감독은 자신의 거취와 함께 손흥민의 이적에 관한 자신의 생각을 전했습니다.
제가 다가오는 시즌을 마무리한 뒤 맨시티를 떠날 것이라는 소식에 대해서는 먼저 단호하게 선을 긋고 싶습니다. 우리의 미래는 아직까지 알 수 없고 어떠한 상황도 일어날 수 있는 곳이 프리미어리그라고 생각합니다. 그동안 여러 구단의 팀들을 이끌면서 느꼈던 것은 시작도 중요하지만 마지막 역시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맨체스터 시티는 리그에서 우승을 했지만 다수의 팬들을 만족시켜주지 못했다고 생각합니다. 챔피언스 리그와 리그컵에서 우승컵을 들어 올리지 못했고 이로 인해 팬들에게 상처를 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다가오는 시즌에서 최고의 자리에 위치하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부족했던 부분을 채워 넣어야 하며 새로운 구상을 목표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리그에서는 비교적 좋은 성적을 보였지만 챔피언스 리그와 리그컵과 같은 토너먼트 경기에서 약점을 보여왔습니다. 다수의 매체들이 지적하는 부분을 어느 정도 인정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공격수인 홀란드는 분명 좋은 선수이기는 하지만 중요한 경기나 토너먼트에서 아쉬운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큰 경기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왔었던 토트넘의 손흥민을 예의주시하고 있었고 그가 우리 팀에 오게 된다면 환상적인 팀이 완성된다고 확신합니다. 제가 알고 있기에는 손흥민은 우승컵을 간절하게 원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토트넘에서 손흥민이 보여주고 있는 활약상을 생각한다면 그는 우승컵을 여러 번 들어 올려야만 했지만 아쉽게도 그러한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맨시티에 손흥민이 합류하게 된다면 장담컨대 그동안 획득하지 못했던 우승컵을 쓸어 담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손흥민이 현재 토트넘에서 받고 있는 가치보다 높은 수준의 대우를 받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맨시티는 손흥민을 영입하기 위해 주급 체계를 최대한도로 높일 준비를 끝마쳤으며 그가 우리 팀에 합류하길 간절하게 바라고 있습니다. 우리가 손흥민의 영입을 간절하게 원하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손흥민은 우리와 리버풀을 포함해서 아스널과 같은 상위 레벨의 팀들 상대로 좋은 모습을 보여왔습니다. 그러한 mentality는 우리 선수들이 함께 호흡하며 배워야 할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키우고 있는 맨시티의 어린 선수들은 자신의 멘토가 필요합니다. 토트넘에서 어린 선수들은 손흥민을 동경하고 있으며 토트넘뿐만 아니라 타 구단에서도 손흥민의 리더십은 너무나도 유명합니다. 손흥민은 지금부터 3년 이상은 맹활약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난 뒤에는 플레잉 코치와 같은 어린 선수들을 육성하는 것에도 소질이 있다고 확신합니다. 손흥민을 향한 진지한 생각을 서로가 공유하게 된다면 그를 영입하는 일이 어려운 것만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나의 바람이 잘 전달되어서 하루빨리 그와 함께하는 시간을 그려봅니다. 맨시티의 펩 과르디올라 감독은 이 같은 말을 해주었으며 이와 관련된 실시간 해외 댓글을 살펴보겠습니다. 맨시티의 과르디올라 감독이 말한 것처럼 맨시티는 리그 경기에서는 강했지만 토너먼트 경기에서는 비교적 약한 모습을 보여주었어. 생각해보면 중요한 경기에서 손흥민은 항상 맹활약을 해왔었고 이겨야 하는 경기에서 강한 모습을 보여왔던 것을 참고해볼 때 손흥민을 맨시티가 원하는 것은 당연해 보여.
그리고 토트넘의 레비 회장이 손흥민에게 야비한 꼼수를 부리는 것이 발각된 이상 토트넘에 손흥민이 남아있을 이유가 없다고 생각해. 토트넘을 떠나서 많은 선수들이 우승 트로피를 들어 올린 것을 참고해 볼 때 손흥민이 맨시티에 합류한다면 지금껏 인연이 없었던 우승컵을 최대한 많이 획득할 수 있어. 더 이상 토트넘에서 정 때문에 남아있지 말고 자신이 최대한 행복할 수 있는 환경에서 경기하는 모습을 보고 싶은 것이 사실이야. 과르디올라의 말처럼 앞으로의 미래는 모두가 알 수 없다는 말이 매우 공감되는 부분이야. 다수의 예상을 깨고 과르디올라 감독은 장기 계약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해. 그리고 손흥민 역시 토트넘에서의 재계약이 아닌 새로운 도전은 분명 가치 있는 행동이야. 그동안 보여주었던 손흥민의 리더십을 생각해 본다면 시간이 지난 뒤 자신의 노하우를 전수해주는 지도자의 역할 역시 잘 어울린다고 생각해. 지난 인터뷰에서 손흥민이 은퇴하게 된다면 축구 관련된 일을 하지 않겠다고 했지만 펩 감독의 말처럼 자라나는 유망주들에게 자신의 노하우를 전수해주는 지도자의 역할을 완벽하게 소화해낼 것 같은 기대감을 가지게 하는 것이 사실이야. 어떻게 보면 지난 FA컵에서 라이벌 상대였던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게 패배한 것이 펩 감독의 자존심을 건드린 것이 분명해. 결승전이나 중요한 경기 때마다 홀란드는 자취를 감추었기 때문에 손흥민이 떠올랐고 이러한 보완점을 해결하기 위해 과르디올라 감독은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다고 생각해. 과연 손흥민의 영입을 맨시티가 성공할 수 있을지 매우 궁금하며 모두가 관심을 갖고 지켜보고 있어. 해외에서는 이 같은 반응을 보여주었고 좋아요와 무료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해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을 자유롭게 댓글로 남겨주시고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편안함에 이르시길 기원하겠습니다. 이상 월드티비였습니다.